안녕하세요, 물벼룩시장입니다. 오늘도 막구피 오랜만이죠. 근데 이번에 막구피는 특이하게 이 믹스구피 배가 볼 같은 아이예요. 볼 보면 원래 수컷이 모르겠어요. 얘는 뭐 정체를 모르겠어요. 이게 배가 동그랗게 생겼어요. 이게 믹스구피의 재미죠. 신기하게 어? 사라졌다. 어딨지? 응? 어? 제가 놓쳤습니다. 어? 네, 놓쳤네요. 어, 저 있다. 여기 신기하게 보면 동그래요, 배가. 원래 수컷은 이렇지 않은데 얘는 이렇게 볼처럼 수컷인데도 뭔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볼구피. 신기하죠? 어, 또, 아, 여기 있다. 또 온통이 동그랗게 생겼어요. 네.